A는 하나의라는 뜻이죠. 그래서 두 개는 쓰지 못해요. 한 개로만 한정이 돼 있어요. Some은 몇 개로만 한정이 돼 있어요. 이렇게 한정이 돼 있는 단어들을 한정사라고 부르고 있어요. 문장을 볼게요. We drank a cup of coffee. 우리는 커피 한 잔을 마셨다. 컵은 컵이나 잔이라는 뜻이죠. 문법으로 컵은 명사라고 불러요. A cup, a는 한정사, 컵은 명사. 이렇게 한정사는 명사하고 같이 써서 명사의 의미를 한정하거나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Of는 뭐뭐의라는 전치사예요. Of coffee는 전치사와 함께 쓰여진 단어 덩어리 전치사 구라고 불러요. 이 한정사 a와 명사 컵과 전치사 구 of coffee는 하나로 묶어서 명사 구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정사와 명사와 전치사 구를 하나로 묶은 단어 덩어리 명사 구를 가지고 해볼게요. We made some cookies without an oven. 우리는 오븐 없이 쿠키를 만들었다. Some cookies without an oven이 한정사와 명사와 전치사구를 함께 쓴 단어 덩어리 명사구예요. We placed a side dish on the dining table. 우리는 식탁에 반찬을 놓았다. A side dish on the dining table이 한정사와 명사와 전치사구를 함께 쓴 단어 덩어리 명사구예요. We prepared a gift for them. 우리는 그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다.
A gift for them이 한정사와 명사와 전치사구를 함께 쓴 단어 덩어리 명사구예요. 그래서 한정사는 명사와 함께 써서 명사의 의미를 한정하거나 명확하게 하고 있어요. 전치사구는 전치사와 함께 쓴 단어 덩어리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정사와 명사와 전치사구를 하나로 묶은 단어 덩어리 명사구를 가지고 해봤어요.